네, 눈도 많이 오고 추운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함께 자리해 주신 우리 강은미 의원님, 또 산재피해 유가족 동지들, 그리고 또 12구 참사로 이태원에서 희생되신 우리 가족 여러분, 민주노총 조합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벌써 1년이 흘렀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을 만들기 위해서 모진 시간을, 모진 추위를, 모진 배고픔을 견뎌내고 우리 힘으로 많이 부족하지만 법을 만들어냈고, 그 법이 시행되면 이제는 다시는 노동자들이 현장에서 일하다 죽는 일은 없어지겠거니, 줄어들겠거니, 최소화되겠거니 기대를 한 것도 사실입니다. 지난 1년간 그러나 우리는 수많은 죽음을 우리 곁에서 계속 경험하고 목도하고 슬퍼하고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법이 시행되고 자본은 그리고 정부는 어떻게든 이 법을 피해가고자 안간힘을 썼습니다. 현장에서 노동자들의 목숨을 지키고 안전을 지키는데 혈안이 되는 것이 아니라 법을 피해가기 위해서 곳곳에 대형 로펌들이 문전성시를 이루었습니다. 그들은 이 법을 지키고자 하는 의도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피해가기 위해서 이 법을 더 악랄하게 바꾸고자 하는 노력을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난 1년여간 전국에서 벌어진 중대재해는 200건이 넘습니다. 노동부가 검찰에 기소 의견으로 송치한 것이 30여 건에 불과합니다. 그중 기소된 사건은 10건 남짓밖에 되지 않습니다. 1년이 지났지만 이 법으로 처벌받은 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 사이 수백 수천의 노동자들은 또다시 죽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그 죽음의 책임은 누구의 것입니까? 정부와 사용자들은 한 명쯤 죽는 것은 중대재해가 아니라고 합니다. 두 명은 죽어야 중대재해로 인정할 수 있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가족 중 한 명이 불의의 사고로 희생된다면 그 가족들에게는 하늘이 무너지는 일 같을 텐데 그것이 과연 중대한 일이 아니란 말입니까? 노동자들이 현장에서 목숨을 걸고 일하지 않는 세상이 그렇게도 어려운 일이란 말입니까?
민주노총은 노동자들의 임금 문제, 고용 문제, 현장의 노동 조건의 문제를 걸고 투쟁해 왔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의 전제 조건은 안전하게 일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자들이 다치지 않고 죽지 않아야 임금 인상도 고용의 유지도 처우의 개선도 요구하고 바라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중대재해처벌법 개악을 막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부족한 작은 사업장들에 적용되지 않는 이 법을 다시 고쳐내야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개악하겠다고 합니다. 법으로 안 되면 시행령으로라도 이 법을 누더기로 만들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대재해처벌법을 만들었던 그 각오와 결심으로 1년이 지난 지금 이 법이 온전히 적용될 수 있도록, 그래서 책임 있는 자들은 감옥 가고 노동자들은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가겠으면 좋겠습니다. 민주노총이 더 열심히 더 힘차게 투쟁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